결코 흉내낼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오랜 임상 경험으로부터 쌓인 견고한 실력, 오랜 시간 동안 한자리에서 쌓아온 신뢰, 고향 파주 치과병원의 역사를 시작하다. LivingWell 치과병원. 치과대학 병원이 없었던 치과 불모지 고향 파주에 개원한 LivingWell 치과병원. 전신마취가 필요한 양악수술과 고난도 임플란트 수술에 이르기까지 대형 병원급의 세분화된 진료 과목과 우수한 전문 의료진의 협진으로 의료 서비스의 기준을 높여왔습니다. 지역 최초 전신마취 수술이 가능한 LivingWell 치과병원. 정밀 진단과 정교한 치료가 가능한 첨단 의료 장비를 통해 더욱 정확하고 안전한 진료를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해오고 있습니다. LivingWell 치과병원은 이천삼 년 설립 이래 만족도 높은 진료를 제공하며 체계적이고 합리적인 접근 방법과 꾸준한 연구를 통해 지역사회 건강 증진에 이바지해왔습니다. LivingWell 치과병원은 국내외 치과 의사들에게 고난이도 임플란트 수술에 대한 교육의 장으로 다양한 치과 의료 분야의 앞선 첨단 수술 방법을 전파해오고 있습니다.
일산 LivingWell 치과병원은 전국 LivingWell 치과 네트워크의 본원으로 일산 최초의 치과병원입니다. 수술실, 입원실을 갖춘 전신마취 수술이 가능한 전문병원으로 최고 수준의 치과 의료 장비와 우수한 의료진의 의료 서비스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LivingWell 치과병원은 자연 치아를 살리는 치료를 기본 원칙으로 고난도의 치과 수술에 장인 정신을 갖고 있으며 더 나은 치과 진료를 제공하도록 끊임없이 연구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LivingWell 치과병원은 실력으로 평가받는 치과로 거듭나겠습니다.
LivingWell 치과병원은 풍부한 임상 경험 및 치의학 연구소를 중심으로 지속적인 연구를 이어오고 있으며 기술적 혁신을 통해 대한민국의 치과 의료 선진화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치료를 넘어 예방으로 LivingWell 치과병원의 진료 목표입니다. 저희 병원은 정기검진과 조기 치료를 중점으로 합니다. 구십 세까지 이십 개의 자연치를 사용하실 수 있도록 가까이에서 믿고 상의할 수 있는 치과병원이 되겠습니다.
치의학 연구로 국민 보건 건강에 기여하는 치과병원, 국민 치아 건강을 지켜나갈 전공의들의 수련을 담당하는 치과병원, 연구교육기관으로서의 치과병원, 이 모든 것을 LivingWell 치과병원은 해내고 있습니다. 모두가 건강하게 행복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며 해외 자매 결연 등 국내외 유명 대학 및 연구소와 치의학 발전을 위해 꾸준히 연구를 진행해온 LivingWell 치과병원. 일산 지점을 본원으로 구축된 전국 십오 개 LivingWell 네트워크를 통해 가까이에서 여러분의 치아 건강을 돌보겠습니다. 믿을 수 있는 치과병원, 실력으로 증명하는 치과병원, 리빙웰을 약속합니다. 건강한 삶을 위한 선택, The Best Choice, LivingWell 치과병원.